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 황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자, 오늘 다룰 주제는요, 지금 한국에는 열정페이에 관한 분야들이 남아 있습니다. 패션 업계 이런 데도 보면 애들 불러다가 일을 시키고 월급은 눈곱만큼 주고, 또 영화판에 아직도 보면 1년에 연봉이 1,000만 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영화판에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화에 대해서 배우고 싶다라는 환상을 이렇게 이용해 가지고 사실상 이 견습공으로 그냥 무료로 시켜주는 거죠. 이 기술을 배우고 나면 그것이 평생 묵고 살 건데 그런 정도로 자기 열정을 가지고 해야지. 자, 이렇게 말합니다. 실제로 일본에 가면 식당에 와서 처음에는 청소하고, 청소 1년 하면 두 번째는 설거지하고, 설거지 1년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비로소 이제 칼을 잡는데 파나 이 배추 같은 채소 썰이는 거. 그래서 한 5년이 되어야 요리를 직접 배우게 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요즘 사실 그런 게 거의 없어졌습니다만은 그만큼 일본 사회가 마이스터라고 부르는 기술자와 그리고 견습공이라고 부르는 그 사이에 차이가 큰 것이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전부 이제 사회 곳곳에 번진 부분인데, 한국에서도 옛날에 보면 이발소에 밥만 먹여주면 몇 년간 있으면서 이발 기술을 배운다. 중국집에 가가지고 수타 짜장 만드는 걸 배우기 위해서 몇 년 동안 배달하고 했다 하는 전설적인 이야기들이 곳곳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 군 문제와 관련해서 윤석열이 병사들 월급 200만 원을 언급을 했어요. 자, 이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가 군에 가서 월급을 받는 것과 현재 이병이 51만 원, 그리고 병장이 69만 원 이렇게 받는 거. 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지금은 최소한의 그 군 내에서 생활비를 줘야 되지 않냐라는 개념에서 이런 가격이 책정됐다고 봅니다. 제가 군에 갔을 때요, 85년에 갔는데 이 한 3,800원 정도를 처음 받았고, 제대했을 때 한 6,000원쯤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것이 나오면 그거 들고 곧바로 이제 PX라고 부르는 가게에 가서 군 내부에 거기서 이제 빵도 먹고 주스도 사 먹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근데 한 일주일만 지나면 그 돈 다 써버리죠. <laughs> 자, 그런 것들이 우리가 군에서 받았던 월급입니다. 그렇지만 그 월급을 작다거나 그 월급에 대한 불만을 가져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럼 왜 그런 정도의 월급을 주는데도 당연하다고 여겼을까요? 그때도 실제 월급이 정상적으로면 한 70만 원, 50만 원은 다 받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군에서 10,000원도 되지 않는 월급을 주는데 다들 그냥 수긍하고 있었어요. 왜 월급이 작느냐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우리가 병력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국민 개병주의, 즉 한국의 건강한 남자라면 누구든 군에 가야 된다라는 그 의무 복무, 이 부분에 대한 일종의 존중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감수하고 군 생활을 했다고 봅니다. 그때 군은 지금보다도 구타나 욕설 이런 것들이 훨씬 많았고 휴일까지도 온갖 자비를 시키면서 군이 거의 노가다 하는 부대 수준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들 군의 이런 비리나 낙후성에 대해서 느끼고 있었지만 크게 문제하지 않고 지나왔습니다. 닭도리탕이라고 보면 닭 모가지 한두 개 있고, 또 소고기국 나왔다고 보면 그냥 소 기름만 떠 있고, 그래서 소가 나오면 소를 빼고 닭이 나오면 닭을 빼먹고 장교 식당으로 가고 부식비를 훔치고 또 차에 기름값을 훔치고 그런 일이 보편적인 시대였습니다. 제가 군대 다닐 때도. 그랬지만은 다들 그냥 군 생활을 묵묵히 했습니다. 자, 그런데 윤석열이 20대 남자 이대남들의 표를 얻는다고 병사 월급 200만 원을 내걸었어요. 이것은 문가리도 감히 못했던 공약이고 노무현이도 감히 못했던 공약입니다. 그래서 현재 평균 54만 원에서 200만 원까지 인상을 시켜주는데 재원이 1년에 5조 1천억이 더 들어간다. 제 계산으로는 이것보다 훨씬 더 들어가는 걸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것은 당연히 공약에 있었지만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죄송하다 하면서 폐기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월급의 수준이 왜 문제가 되는가 하면 올해 2022년 수준으로요. 지금 보면 본봉이 하사가 170, 중사가 179, 소위가 175, 중위가 192 이렇습니다. 상사가 초봉이 220이에요. 1호봉이요. 자, 그러면 200만 원 안팎의 군대 내부의 간부들의 월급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병사가 하사나 중사, 상사보다 또 소위보다 중위보다 더 많은 월급을 받게 되면 군이 직업 군인이 유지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전체적인 이 부사관 장교들의 월급 인상도 같이 가야 되죠. 자, 그런데 이 200만 원 수준쯤 되면 한국의 최저임금 정도의 수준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이 월급이 그야말로 밖에서도 그 나이 또래의 젊은 사람들이 받지 못하는 사람이 여러 명 있는 월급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윤이 병사 월급 200만 원을 주장했을 때 아주 비현실적인 목표라고 비판이 많았고, 그래서 다들 대통령 되려고 저러는 거지 되고 나면 그대로 유지되겠느냐, 안 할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웬걸 지금 이 200만 원을 그대로 밀어붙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부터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시작할지는 나오지 않았지만은 일단 이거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 시행될 거라고 보고, 자영자 손실보상 추경 한 35조가 1차로 되고, 그 다음에 추가로 이 병 월급 200만 원을 하기 위한 5조 1000억 이상의 지금 월급 추가액이 추경으로 들어갈 거다라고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월급을 매달 200만 원씩을 월급처럼 주는 거냐, 아니면 모아놨다가 전역 시에 목돈으로 주는 거냐, 아니면 일부는 월급으로 조금 주고 나머지는 목돈으로 주는 거냐, 이렇게 지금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근데 월급 200만 원을 받게 되면 여기에는 이제 세금도 미겨야 될 거예요. 그래서 세금도 이렇게 들어가야 될 거고, 그러면 군에서는 이제 너네들 월급도 받으니까 너네들이 생활하는데 필요한 물품을 너네들이 직접 사 쓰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지요. 자, 젊은 청년들 세대라든지 또 모병제를 가기 위한 걸 찬성하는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찬성합니다. 자, 그런데 재원이 대략 1년에 최종적으로는 한 7조 원쯤 들 거고, 자, 윤이 미사일 방어망을 구축하겠다고 하고 또 첨단군을 만들겠다고 하면서 과연 병사 월급 200만 원을 밀어붙일 수 있겠느냐. 그래서 병사들을 유지하고 월급을 200씩 주게 되면 이것은 미군 모병제 하에서의 월급 수준과 비슷하다는 거예요. 미국의 아마 이병 월급 수준이 1650달러 수준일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비슷해요. <laughs> 그러면 결국은 이제 병사 월급 200만 원이 되면 이제 그 다음에 따라서 나올 문제가 뭐냐? 한국 사회에 항상 기득권에 의해서 등장되었던 모병제로의 전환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첨단 기술 전쟁 시대에 병사들을 40, 50만 명을 유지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한국군이 60만 명 이야기할 때 장교들이 한 12만 명, 장교 부사관이 12만 명쯤 됐어요. 지금은 이제 그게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크게 다르지가 않고 병들이 45만 명은 넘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병력을 유지하면서 이 첨단 군사 장비들을 확보하는 것이 가능하겠느냐? 자, 그렇기 때문에 이참에 전부 월급제로 가는 마당에 병사들은 그 직업 군인으로 전환하고, 그래서 병사 숫자를 줄이면서 이 첨단 전투 장비들을 지원하는 게 맞다. 자, 요렇게 이제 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월급이 200이라고 하면 이것은 당연히 군인 월급 200이라는 것은 모병제로 가기 위한 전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이 이 사실을 알고 이야기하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은 국가를 위한 헌신의 노력, 국민의 의무를 돈으로 바꾸는 것이 옳은 것인가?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국가를 위해서 젊은 청춘들이 희생한 부분을 정상화시켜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해요. 그러면 200만 원 받는 사람들이 군을 차지하고 있을 때, 그러면 그들은 국가를 위한 희생이 아니라 당연히 받아야 될 월급 받으면서 일하는 군에 근무하는 사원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하고 관련해 가지고요, 군이 4만 2천 명쯤 이르는 이 군무원 중에 절반쯤 되는 사람들에게 권총 등 무기를 지급한다 이야기가 나와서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엊그제 시끄러웠죠. 그런데 이렇게 지금 하는 이유가, 지금 당직 사관을 장교가 모자라서 군무원이 보고 있고, 그리고 심지어 보초들을 병과 함께 군무원이 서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연장선상에서 군무원을 월급도 주고 필요에 따라 군의 각종 전투 등에도 동원할 수 있는 훈련을 시키는 거 아니냐, 이런 소란이 지금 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다시 이제 병사 월급 200만 원으로 돌아온다면, 병사 월급 200만 원은 곧바로 모병제와 연결된다. 이렇게 하면서 쓸모없는 사람들을 이렇게 많이 두고 있을 게 아니라 병사 수를 줄이고 월급을 좀 올려서 모병제로 가는 게 맞다. 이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자, 군사적 대립을 하던 나라들, 대만도 의무복무입니다. 심지어 독일은 지금 통일이 되었지만은 아직도 의무복무가 남아있고, 뭐 스웨덴 이런 데도 의무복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전 세계에 의무복무가 있고 이스라엘도 당연히 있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한국이 의무복무라고 말을 붙이기 어려운 군 장병 월급 200만 원으로 간다. 저는 이거 반대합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요. 예산도 감당할 수 없거니와 이렇게 가는 것은 모병제로 가는 지름길이 된다. 결국 있는 집의 자식은 다 빠지고 없는 집의 자식이 돈 벌러 군대에 가는 일이 벌어질 거다. 지금도 벌써 분단 상황에서 모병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200만 원씩 주면 그야말로 곧바로 모병제로 넘어가게 되는 단초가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병사 월급 200만 원, 이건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병사들의 희생은 어떻게 갚음하는 게 맞느냐? 저는 군 복무 기간을 경력으로 인정해서 가산점을 주는 게 당연히 맞다고 보고요. 그리고 또 취업 등에 있어서 군복무한 이 남성들을 여러 가지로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자, 그런 방법으로 형평성을 이렇게 만들도록 하고, 현재 월급 수준에서 조금 높여서 나중에 나갈 때 조금이라도 목돈을 가지게 나가게 하는 것, 그런 정도 수준에 거쳐야지, 이런 식으로 군 월급 200만 원으로 간다는 것은 국가가 돈을 가지고 국민의 의무의 영역에 대한 인식을 흐트려 버리는 그런 최악을 저지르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디저트, 병 월급 200만 원은 모병제로 가는 계기가 된다. 이건 안 된다.